겨울철 자동차 뒤쪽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많은 물이 뒤쪽 머플러에서 콸콸 쏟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오늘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한 대가 바로 이런 현상 때문에 입고되었는데요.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엔진에서 연소가 진행되면 배기가스가 생기고 이것은 촉매로 갑니다. 촉매에서 정화 과정을 거쳐 수분이 발생되는데 이 수분이 머플러 안에 찬 공기와 합쳐져서 응축수, 즉 물을 만들게 됩니다. 보통 정차나 공회전 할 때는 배기가스의 압력이 낮기 때문에 물이 밖으로 배출되지가 않습니다. 이럴 때 방법은 칠십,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약 이, 삼 분가량 주행을 하게 되면은 배기가스 압력이 높아지면서 물이 자연스럽게 배출됩니다. 또 한 가지 방법은 정차 상태에서 기어는 중립에 두고 가속 페달을 삼천에서 삼천오백 알피엠에 왔다 갔다 밟아주게 되면은 물이 빠르게 배출됩니다. 결론적으로 이런 현상들은 엔진의 연소가 그만큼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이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